오늘 얘기할 바로 이 자동차 그릴을 보니까 뭔가 롤스로이스 스멜도 좀 나고요. 안쪽도 뭔가 되게 앤틱한 명품 감성이 솔솔 풍겨요. 딱 봐도 이야, 이건 높으신 분 차다 싶은데 도대체 누가 만든 걸까요?
Спасибо!
까만 리무진 보며 꿈을 키웠지. 언젠가는 나도 저걸 갖고 말 거야. 다른 리무진에서 내가 내리지. 변한 것은 내가 아닌 나의 고향 소비에트. 차부심 오늘의 이야기. 최강의 명품 자동차를 목표로 나랏돈 2천억 원을 꼬라박은 푸틴의 로망. 막강한 성능으로 러시아의 롤스로이스를 꿈꿨지만 개같이 멸망한 운명만 남은 짜르의 움직이는 성 아우러스 이야기 시작합니다. 세상에 꺾일 때면 술 한잔 기울이며 치맥과 함께하기 좋은 자동차 이야기 차부심. 차부심 오늘의 이야기. 세계 최강 채용의 차덕후, 러시아 대통령 푸틴의 로망, 2천억 원짜리 러시아 대통령 리무진 아우러스 이야기입니다. 이 시국에 갑자기 왜 러시아 대통령 차 얘기냐고요? 제가 요즘 푸틴 이 양반 덕분에 주유소 갈 때마다 피가 거꾸로 솟고 있거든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하면서 국제유가가 미쳐 날뛰고 있죠. 기름 한번 넣을 때마다 가슴이 쫄깃쫄깃해져요. 얼마나 더 많은 사람이 죽어야 이 미친 전쟁이 끝날까요? 제 생각에는 딱 한 명만 더 죽. 자, 아무튼 저는 오늘 이 러시아 대통령차 아우러스에 대해 세 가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 푸틴은 왜 나라 돈을 2천억 원이나 들여서 이 러시아 리무진을 만들었을까? 둘째, 그래서 과연 이 리무진이 얼마나 좋을까? 세 번째, 아무리 퀄리티가 좋아도 이 아우러스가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 이렇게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국제유가를 개박살내면서 대한민국 내연기관 오너드라이브들 숨통을 턱턱 막히게 한 푸틴. 근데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푸틴 본인은 또 알아주는 차덕후예요. 왕년에 불법 택시 운전사로 투잡을 뛰면서 핸들밥을 먹었던 양반이고, 큰 차, 작은 차, 농부르기니 F1 레이싱카까지 바퀴만 달렸으면 냅다 타보는 차덕후로 유명하죠. 러시아 최강 차덕후 푸틴이 세 번째로 대통령에 당선되고 독재자 테크 트리 시동을 걸면서 임기 초부터 엄청나게 집착했던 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러시아제 최고급 리무진 개발이었죠. 러시아가 19세기부터 자동차를 만든 나름 근본 있는 자동차 생산국인데도 정작 러시아 대통령이 타고 다니는 자동차는 러시아제가 아니라 독일에서 만든 벤츠 풀만가드였기 때문이에요. 이게 러시아 차덕후 푸틴 입장에서는 겁나 자존심 상할 수밖에 없는 일이었어요. 왜냐면 자동차를 만드는 나라라면 그 나라 높으신 분이 타는 차는 국산인 게 국룰이거든요. 자, 이탈리아 마세라티, 일본 도요타 센츄리, 한국 현대 제네시스, 천조국 GM 캐딜락, 이렇게 차를 만드는 나라는 다 지도자가 국산차를 타고 다니는데 러시아 대통령 푸틴은 독일제 벤츠를 타고 다녔던 거예요. 그렇다고 러시아에 리무진을 만들 기술이 없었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무려 55년 전통의 소련 리무진이 존재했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의 대통령들은 국산 리무진을 탈 수가 없었습니다. 어째서였을까요? 일명 조지아의 인간 백정 스탈린이 대숙청을 준비하던 1936년 스탈린의 이름을 따온 소련의 자동차 회사 자보드 이메니 스탈리아나에서는 최초의 러시아제 리무진 GIS-101 생산에 성공합니다. 미래의 적국이 될 천조국 미국 제너럴 모터스의 34년식 뷰익을 리버스 엔지니어링한 뒤 미국의 기업들에게서 차체와 섀시를 별도 주문해서 만든 리무진이었죠. 스탈린의 대숙청에 150만 명이 시베리아로 처박히고 70만 명이 사형 판결을 받는 동안 스탈린의 측근들은 GIS 리무진을 하사받아 럭셔리 라이프를 만끽했고 호화스러운 리무진의 탑승자에는 당연히 스탈린 본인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후 GIS는 2차 세계대전 군용 장비를 만들며 나치 목담에서 쌓은 기술력을 살려 리무진을 개량해 나갔고 GIS 리무진은 얼마 지나지 않아 소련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강철의 대원수 스탈린이 이웃나라 따까리들에게 친히 이 리무진을 하사해줬기 때문이죠. 그 뒤로 소련에서 스탈린을 흑역사로 여기면서 자보드 이메니 스탈리아나사의 이름이 자보드 이메니 리하초프로 변하긴 했지만 GIL 리무진은 여전히 소련 최고 지도자의 차로 사용됐고 발전에 발전을 거듭해 나갔습니다. 소련도 마찬가지였죠. 세계를 양분하는 초강대국이자 세계를 핵전쟁의 공포에 떨게 하는 냉전의 주인공으로 성장해 나갔죠. 마음만 먹으면 세계를 핵으로 덮어버릴 수 있던 소련의 지도자들이 GIL 리무진을 타고 세계를 누비는 모습이 60년 가까이 서방세계에 각인됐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1991년 소련에서 최초의 직선제 대통령 보리스 옐친이 등장했습니다. 옐친이 니 좀 치나 멋치나 한번 보자 했더니 소련 모가지를 쳐버렸습니다. 취임 4달 만에 소련을 해체해버렸고 55년 전통의 러시아 리무진을 창고에 처박고 러시아 대통령의 공식 리무진을 벤츠 리무진으로 바꿔버렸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옐친이 소련을 해체하고 소련의 흔적을 지어나가는 동안 러시아 경제도 지워져 버렸다는 거예요. 공공기관 민영화와 정경유착으로 러시아 경제는 개같이 멸망했고 나라 빚을 갚을 돈이 없다는 모라토리움까지 선언하면서 러시아 경제는 나락으로 추락했습니다. 결국 러시아의 대통령들은 그 뒤로도 국산 리무진을 타지 않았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탈 수가 없었습니다. 소련이 망하고 외국의 협조가 절실해진 러시아 입장에서 서방 세계를 자극할 수 있는 소련의 상징 러시아산 리무진을 감히 타고 다닐 수가 없었던 거죠. 결국 55년 전통의 러시아 리무진은 소련의 몰락과 함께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자동차 덕후 겸 소련 덕후 겸 스탈린 덕후 겸 러시아 대통령 블라디미르 푸틴이 철권 독재의 짜르로 각성하기 전까진 말이죠. 2012년 러시아 대통령의 세 번째로 취임한 푸틴이 사실상 독재 정치를 시작하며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덕력을 모조리 폭발시키기 시작한 겁니다. 푸틴은 취임과 동시에 러시아 국영기관 중앙자동차 엔진과학연구소에 2,100억 원의 예산을 배정하며 Made in Russia 리무진 부활을 명령했습니다. 예산과 함께 믿음직한 파트너도 붙여줬습니다. 포르쉐였죠. 그렇게 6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 사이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크림반도를 합병했고 국제적인 경제 제재를 받아 경제가 휘청했지만 러시아 국민들의 선택은 2018년에도 푸틴이었습니다. 그의 네 번째 대통령 취임식에 마침내 그 차가 등장했습니다. 국민혈세 2,100억 원을 퍼부어 27년 만에 부활한 러시아 리무진 아우러스였죠. 이름부터 황금을 뜻하는 라틴어 아우름과 러시아를 합친 아우러스는 금빛 러시아라는 이름과 처먹은 세금에 걸맞게 어마어마한 위용을 자랑했습니다. 미국 대통령차로 유명한 비스트, 나라를 가리지 않고 이전 차량으로 사랑받는 벤츠 풀만가드보다도 더 커다란 전장을 자랑하며 푸틴의 네 번째 취임식에 등장한 아우러스. 과연 그 크기만큼 성능도 크고 아름다웠을까요? 어우, 당근 빠따죠 스파시파? 벤츠 풀만가드와 동일한 VR10등급 방탄 성능으로 로켓 공격과 지뢰 폭발, 화생방 상황에 대한 방어가 가능했는데 여기에 다른 대통령 리무진에는 없는 잠수 기능이 있어 차가 심지어 물에 빠져도 푸틴의 생존에 아무 지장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빠르긴 최고 시속이 210km에 달했는데요. 미국 대통령차 비스트는 최고 시속이 96km밖에 안되고 아우러스의 제로백이 조금 더 빨라 순간 가속력이 더 좋았습니다. 그런데 배기량은 오히려 가장 적었어요. 포르쉐와 러시아 중앙엔진 연구소 합작으로 만든 4.4리터 8기통 하이브리드 엔진의 위엄이었습니다. 특히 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대통령 이전차로서 장점이 하나 있었는데 내연기관과 전기모터 둘 중 어느 한쪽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하나만 멀쩡하다면 작동이 가능해 위기 상황에서의 푸틴 생존성을 극대화해줬죠. 하지만 무엇보다 경악스러운 점은 디자인이었습니다. 전면부의 거대한 세로 그릴, 이게 과연 어디서 모티브를 따온 걸까요? 뭐 얼핏 보면 롤스로이스 생각이 많이 나시죠? 정답은 바로 스탈린이었습니다. 아우러스의 수석 디자이너는 과거 스탈린의 명령으로 만들어졌던 1946년식 GIS 110 리무진의 디자인을 참고했다고 대놓고 밝혔습니다. 스탈린이 자기도 타고 다니고 따까리 1호 2호한테도 선물해줬던 바로 그 리무진 말입니다. 푸틴이 소련의 상징을 부활시켰다는 걸 숨길 생각이 전혀 없어 보였다는 거죠. 하지만 이런 불순한 사상에도 불구하고 부활한 러시아 리무진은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푸틴이 타고 다닌다는 이 대통령차를 일반인들도 살 수 있었기 때문이죠. 심지어 원한다면 방탄 기능도 옵션으로 추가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민수형 버전이야말로 러시아 최강의 자동차 덕후 푸틴의 진정한 로망이었습니다. 사실 러시아는 아주 오래전부터 자동차 수출국이었습니다. 라다 니바나 라다 쥐굴리 같은 험준한 환경에서도 잘 작동하는 자동차를 오랜 시간 동안 만들어 오며 해외로 수출한 역사가 깊었죠. 하지만 변화가 없이 시대에 뒤처지기 시작하면서 러시아 차량은 그냥 시동 잘 걸리는 싸구려 차의 이미지가 굳어져 놀림의 대상이 되어왔습니다. 차 덕후 푸틴에게 반가울 리가 없었겠죠. 러시아 리무진 개발 프로젝트를 처음 시작할 당시 푸틴의 지시는 명료했습니다. 벤츠와 BMW를 대체할 수 있는 차를 만들어라. 이건 국가 차원에서 일종의 플래그십 자동차를 만들어 러시아 자동차의 기술력을 한계까지 실험하고 과시하면서 그 차량을 일반 시장에 판매하면서 수출하는 걸 목표로 삼았던 겁니다. 그냥 대통령 리무진 하나 만들고 끝내는 게 아니라 아우러스 브랜드로 세단, SUV, 미니밴 등의 다양한 파생 모델을 만들어 그동안 러시아 자동차가 감히 넘보지 못했던 해외 럭셔리카 시장을 개척하려는 의도였죠. 여기서 곰곰이 생각해보면 현대 제네시스와도 추구하는 지점이 제법 비슷합니다. 대통령의 이전차로 쓰여 명품 이미지를 확고히 굳히는 한편 그 브랜드를 활용한 민수형 버전은 다양한 차종의 파생 모델을 만들어 럭셔리 시장 진입에 성공했죠. 제네시스를 한국에서나 빨아주지 외국에서 누가 알아주기나 하냐고요. 그렇긴 해도 북미 시장 진출 6년 동안 꾸준히 우상향 판매량을 기록하면서 나름 성공적으로 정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푸틴의 계획도 제법 성공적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전통과 역사의 영국 자동차 매거진 오토카가 선정한 세계 최고급 리무진 순위에서도 푸틴의 리무진이 랭크되면서 일단 럭셔리 이미지를 획득하는 것 자체는 순조로웠습니다. 자, 거기다 차를 만들었으면 이제 팔아야죠. 왕년에 대통령까지 했던 드미트리 메드베데프 총리에게 신차 딜러 노릇을 시켜 투르크메니스탄 대통령에게 아우러스를 팔게 했고, 심지어 본인도 이집트 대통령을 조수석에 태우고 신차 시승 이벤트를 열어줬죠. 푸틴의 야망은 컸습니다.
Рассчитываем, что серийный выпуск автомашин «Аурус» усилит присутствие российских автомобилей и на международном рынке.
2021년부터는 미국 포드와 러시아 솔러의 합작 공장에서 연간 5,000대, 최종적으로는 1만 대씩을 생산해 70% 이상을 해외에 수출하려고 했죠. 하지만 아우러스의 전망은 어둡습니다. 좀 더 편향적으로 말하자면 아우러스는 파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째서일까요? 자, 이런 말이 있죠. 누구나 그럴듯한 생각이 있다. 처맞기 전까지는. 그런데 푸틴은 소련 개그를 너무 좋아했던 걸까요? 푸틴은 그럴듯한 생각을 하더니 남의 죽방을 쳐날리기 시작했습니다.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침략하면서 러시아 리무진 아우러스는 명품으로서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먼 과거의 명품은 단순히 고성능과 고품질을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품질의 상향 평준화가 이뤄지면서 명품의 조건은 더욱 엄격해졌죠. 이제는 품질은 물론 그 물건이 얼마나 희귀한지, 그리고 그 물건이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는지가 품질만큼, 아니 어쩌면 품질보다도 더 중요해졌죠.
그 이미지의 연장선상에서 추가된 명품의 새로운 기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도덕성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명품 브랜드들이 서로 다른 방법으로 도덕적 우위를 차지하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명품을 쓰는 사용자입니다. 가장 사랑받는 명품 중 하나였던 샤넬도 되팔이를 노린 구매자들의 오픈런 추태에 거지런, 거짓백이라는 오명을 받으며 브랜드 가치가 수직 하락하고 있죠. 러시아 리무진 아우러스는 푸틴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브랜드 이미지가 파멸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러시아군의 부당한 침략과 민간인 학살로 도덕성 따위 개나 줘버린 전범이 만들고 그 전범이 타고 다니는 차가 되어버렸으니까요. 이 아우러스 리무진이 러시아 민간 기업이라면 혹시라도 모르겠는데 사실상 러시아 국가 차원에서 만든 자동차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더욱 심각해지죠. 여기서 차를 좀 아시는 분이라면 어? 하고 떠오르신 게 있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아우러스와 비슷하게 민간인 학살 전범이 만든 자동차 회사인데 떵떵거리면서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아주 유명한 자동차 회사가 있기 때문이죠. 바로 히틀러의 지시로 만들어졌던 독일의 국민차 폭스바겐입니다. 전범 히틀러는 권총 자살했지만 폭스바겐은 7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세계 굴지의 자동차 브랜드로 살아남았거든요. 자, 이 폭스바겐 경우를 생각해보면 처음 만든 놈이 뭐 아무리 천하의 개놈이더라도 차만 잘 만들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우러스는 폭스바겐과도 완전히 결이 다릅니다. 아우러스는 살아날 길이 없어요. 왜냐면 폭스바겐은 이름부터가 국민차였죠. 볼크스바겐, 서민들에게 대량 보급할 수 있는 싼 차를 목표로 비틀을 만들었던 겁니다. 실제로 연합군 역시 폭스바겐을 꼴보기 싫어해 공중분해시키려고 했지만 전쟁으로 폭망한 독일 국민 입장에서 비틀이 없으면 사서 타고 다닐 수 있는 차가 없었어요. 실제로 폭스바겐은 가성비를 앞세워 전후에 궁핍한 독일 서민들에게 차를 팔면서 부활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우러스는 다릅니다. 이름부터가 금빛 러시아 상위 1%를 위한 럭셔리카예요. 일반인들은 웬만해서는 이 차를 타고 다닐 이유도 여유도 없고 이 차를 살 만한 구매력이 있는 사람들은 굳이 전범차를 탄다는 욕을 먹어가면서까지 이 차를 탈 필요가 없죠. 뭐 러시아 내부의 갑부들이야 그렇다 손 치더라도 아우러스가 메인 타깃으로 잡았던 해외의 상위 1% 금수저들은 더더욱 이 차를 탈 이유가 없습니다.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르는 것처럼 큰 명품에는 큰 도덕적 책임이 따르는데 푸틴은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이걸 스스로 개박살 내버린 겁니다. 망할 수밖에 없는 저주를 셀프로 걸어버린 거예요. 심지어 누가 사려는 사람이 나온다고 한들 판매 이전에 생산부터가 문제입니다. 아우러스는 아까 말씀드렸듯 러시아 솔러와 미국 포드가 합작으로 만든 공장에서 연간 5,000대 이상이 생산될 예정이었어요. 하지만 우크라이나 침략 이후 포드는 러시아 시장 철수와 함께 솔러와의 합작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푸틴은 이 럭셔리카를 다양한 차급으로 연간 10,000대씩 생산해 70%를 해외에 수출할 계획이었지만 이제는 해외 수출은 고사하고 목표하던 생산량조차 채울 수 있을지조차 불투명해진 상황입니다. 이 아우러스는 마치 러시아의 현재 상황 그 자체를 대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당한 잠재력을 갖췄음에도 지도자 한 명의 폭주 때문에 파멸로 접어드는 상황 말입니다. 우습게도 이렇게 러시아 젊은이들을 사지로 내몬 푸틴은 오늘도 아우러스 안에서 안락하고 안전하게 제 한 몸 건사하고 있겠죠. 자, 뭐 일각에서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할 만해서 침략했다, 뭐 이런 분석도 있긴 해요. 하지만 저는 어떤 침략도 정당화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착한 일진이세요? 침략한 나라 입장에서 정당성을 찾자면 선전포고 없이 진주만 선빵친 일본도 미국을 공격할 정당성이 있다면 있었어요. 일본은 전쟁을 하려면 석유가 필요한데 미국이 석유를 일본에 안 팔아주니까 안정적으로 동남아 유전을 먹으려고 미국을 공격할 수밖에 없었다. 이게 대가리 깨진 일본 우익들의 논리입니다. 어떤 침략도 정당화될 수 없을 뿐더러 어떤 이유로든지 전쟁이 일어나면 결정하는 건 늙은이들이고 젊은이들이 피를 본다는 말도 있죠. 비극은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예외는 아닙니다. 훈련인 줄 알고 타국을 침략한 러시아의 젊은이들도, 목숨 걸고 조국을 지키는 우크라이나 젊은이들도, 럭셔리카 수출이라는 청운의 꿈을 품었던 젊은 자동차 아우러스도 모두 피를 보고 있습니다. 전쟁으로 인한 이 모든 젊은이들의 슬픈 희생이 하루빨리 끝나길 기원합니다. 즐거우셨냐 물어보기엔 좀 어두운 이야기였네요. 모쪼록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또 세상 사는 이야기가 담겨있는 자동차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 전하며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다음 차부심 이야기의 힌트를 약간 드리자면요. 최저임금과 관련된 자동차 이야기입니다.